좀 특별한 <laughs> 시간을 저희가 가지려 합니다.
네. 그린라이트를 꺼줘.
그렇죠. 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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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발음을 유의해야 돼.
예.
연인들의 사연을 듣다가 이거 아닌데? 이건 좀 아닌데 싶은 순간 꺼주시면 돼요.
아, 키고 시작하는 거죠?
예, 키고 시작하는 거죠.
예.
아, 지금 이제 커플 얘기예요?
꺼진 거야?
커플 얘기?
그렇죠.
이때부터는.
아, 우리가 이걸 다 끝나고 해서 그분들이 헤어지는 건 아니죠?
아, 전혀.
아, 헤어지는 게 아니라.
이건 취향의 문제일 수 있어요.
이게 무슨 공포 영화야 이게? 주온이야 주온?
안녕하세요. 올해 30살 서울에 살고 있는 평범한 여자예요. 저한테는 3년 사귄 남자친구가 있어요. 올 겨울에 결혼하기로 했고요. 한 가지 걸리는 게 제 남친의 취향입니다. 연애 초였어요. 계곡에 가서 신나게 물장구 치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갑자기 와락 껴안는 거예요. 갑자기 제 팔을 번쩍 들고 겨드랑이를 가리키더라고요. 아차, 그날따라 제모하는 걸 잊어서 아주 살짝 털들이 자랐더라고요.
아, 그럴 수 있지.
근데 남친이 저를 정말 사랑스럽게 쳐다보더라고요. 자기는 솔직히 겨드랑이 털이 좋다고, 더 매력적으로 느껴진다고, 그러면서 밀지 말고 길렀으면 좋겠다고 하는 거예요. 처음엔 날 놀리는 건가 장난하나 싶어서 화냈는데 이 남자 진심이더라고요. 그 이후로 맨날 제 겨드랑이 체크를 하는 거예요. 깨끗하게 밀고 나가면 되게 실망하고 뭔가 좀 변태인가 싶기도 한 게 겨드랑이 털이 수북할수록 더 흥분하고 주체를 못하더라고요.
매일 체크.
근데 나름 서로 잘 맞고 너무 좋은 사람이고 저도 제모 걱정 안 해서 편하기도 했어요. 근데 올해 결혼 준비를 하면서 남자친구가 저한테 소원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결혼식 날 드레스를 입을 때 제 겨드랑이 털이 길었으면 좋겠다고.
아유, 뭐래. 사이코야.
흉내내서도 그렇고 웨딩드레스가 요즘 많이 입는 탑 스타일이거든요.
말도 안 돼.
그럼 겨털 수북한 상태로 웨딩드레스 입고 결혼식 하란 건데 정말 부케 던질 땐 또 어쩌고 이게 사람이라는 게 사랑하는 사람 소원 하나 못 들어주나 싶고 제가 지금 고민하는 것 자체가 남자친구한테 말린 기분도 들고 제 남친 변태는 아니겠죠?
튜브. 부케, 중요하지. 변태 맞아요.
아니, 결혼식 할 때는 잘랐다 다시 기르면 되잖아요, 그러면.
그래, 그거 금방 다시 기르는데.
아니, 근데 이걸 너무 그렇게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래. 아, 전 싫다니까요.
그래.
아니,
이게 또 순백의 웨딩드레스에 털이 난 걸 보면 더 좋은가 보다.
흑백이 좋아. 어때요? 저는 잘 모르는데 호주 여자분들이 이거 다 왁싱 깔끔히 안 하는 분들 있죠?
아니 왜? 아니 호주 같은 경우는 오히려
호주만 해도 왁싱 할 텐데.
더 많이 하지.
한국보다 더 많이 하는
아니,
털이 많으니까.
거예요.
제품이 한국 여자, 일본 여자도 다 유럽, 미국에서 나오는 제모 제품을 쓰는데요. 제모 선진국이에요.
그렇지.
제모 선진국.
사람들보다 더 많이 하니까.
제모 선진국.
제모 선진국 웃긴데요?
야, 아이,
다 미국 거, 호주 거, 뭐 유럽 거 쓰는데.
근데 북유럽만 해도
우리도 빨리 국력을 키워서 제모 선진국이 돼야 될 텐데. 우리 제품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와야 될 텐데.
원래 제모 안 했었어요. 잘
결혼식장은 내가 정말 주인공이 되는 날이고 길러달라고 하면 어떻게든 길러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신부가 주인공인데.
한 번 정도는.
평생 sleeveless 안 입으면 되지. 거기까지는 양보할 수도 있다 쳐요.
오.
근데 결혼식 날까지 그렇게 강요하면 화가 날 것 같아요.
이게 취향은 맞아요. 개인의 취향인데 그게 싫은 게 뭐냐면 나는 그 사람이 다 좋은데 그 사람은 나의 겨털만 좋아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
에이, 그 겨털만 딱 헤어지면 되지. 겨털만 이렇게 딱 주면 되지, 그러면. 아예 아니지, 그거는.
패티시는 뭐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이제 어린 척 안 하고 진짜 얘기를 하면 그럴 수 있어요. 세상에 얼마나 사람이 많아요. 다양하고. 근데 그게 위험한 게 뭐냐면은 그것 때문에 사회성이 떨어지거나 그게 뭐 침범이 되면 안 되는데 지금 결혼식은 굉장히
그렇지.
맞아, 맞아.
사회적인 어떤 행위고 활동인데 그 상황에서 겨털을 길러달라고 하는 건
그래, 잘한다.
저는 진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본인도 편하다. 사실 뭐 어디 가서 보일 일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기르면 되고, 다만 결혼식이 좀 문제가 된다면은 저는 드레스를 좀 바꾸면 되지 않을까.
음.
아니
여자한테 드레스를 바꾸라고요? 겨드랑이 때문에? 이게 말이 돼요?
근데 이게 이 남자분이 아까 그랬잖아요. 예전부터 만나고 있었는데 그날 계곡에서
왜 하필
오! 이렇게 된 거잖아요.
예, 새싹이 막 자라고 있을 때였잖아요.
그쵸.
새싹이라고 하지 마.
눈을 뜬 거지 그때.
녹색 같잖아요. 하지 마. 이렇게 이파리가 이렇게 필 것 같잖아. 하지 마.
그러니까 없었을 때도 사랑하고 만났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큰 상관없어요. 그러면 우리 독특한 걸 좋아하는 분들 있잖아요.
아, 예, 얘기하겠어요.
스타킹이라든가 뭐 이런.
다들 패티시라고 하지만 저는 그 패티시보다 취향이라고 생각해요. 없는 사람 없어요.
저는 공교롭게도 털이라고는 한 번도 있어 본 적이 없는 것 같은 완벽하게 깔끔한 겨드랑이 보면 되게 좋아요.
겨드랑이 살이 좀 이렇게 통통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분도 계세요.
와, 본인 이야기를 참 남 얘기처럼 돌려서 재주가 있어요, 신동엽 씨는.
이제는 뭐 아무렇지도 않게 저렇게.
친구가 한 7,000명은 있어요. 다양한 취미를 가진 친구가.
아니, 이분은 선배예요.
다 7개.
이분은 선배예요.
아, 또 선배예요?
저도 개인적인 취향 있는 것 같아요.
예.
일단 행동적인 거에서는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이렇게 긁고 약간 이렇게 순간순간 약간 바보 같은 행동들 있잖아요. <laughs>
아, 전화 통화 이렇게 하면서 운전. 뭔지 알죠? 운전 중에 전화하면 안 되는데 이거 너무 답답하잖아요.
너무 귀여운 거.
그래서 한 번은 내가 예전에 매니저가 이렇게 통화하고 계속 가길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줬어요. 어, 되게 편하네.
가끔만 먹다가도 입 못 찾고 여기 딴 데.
아, 저 거울로 자기 뒤통수 보려고 이렇게. 아,
여기 계신 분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남자 여자 같이 눌러볼까요?
하나, 둘, 셋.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눌러주시면 됩니다.
누르는 거예요. 결과 나왔습니다.
네.
발표할게요. 보여주세요.
남자는 뭐 한 6명,
남자는?
고민되지.
여자는 14명. 지금 딱 반대예요, 그렇죠?
자, 남자분들 중에 용기 있게 난 겨드랑이 털이 좋다.
뭐라고요?
왜 갑자기 글로 빠져?
저기 있대요. 지금 있대요.
어디?
자, 마이크 좀 주세요. 뒤로, 바로 뒤, 바로 뒤.
어머, 어머.
진짜?
딱 걸렸어.
그래, 취향인데 뭐.
딱 걸렸어.
브라보.
근데 저는 일단 별 문제 없다고 했는데 겨드랑이털 기르는 게 뭐 반사회적인 행동도 아니고 뭐 이걸 갖다가 크게 이야기해야 할 사안은 아니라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은 여자친구가 콧수염 밀라고 하면 밀 수 있어요?
콧수염이요?
네.
뭐 언제든지 밀 수 있죠.
눈썹, 눈썹.
아, 눈썹은 좀 심했고.
네, 눈썹은 좀.
아, 그 정도 여자한테 겨드랑이는 그 정도는 돼야죠.
아니, 자, 눈썹을 미는 게 반사회적인 행동인가요?
여자친구가 밀라고 하면요.
네.
밀겠죠.
오.
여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여자분 중에서 만약에 남자친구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 그렇게 하라면은 나 뭐 할 수 있을 것 같다. 본인은 당연히 그렇지 않겠지만.
중국 미녀 같으세요. 옷도 약간.
한국 미녀는 아니에요.
아니.
옷이 약간 중국
옷 스타일이.
자기의 취향은 있는 거고 그 여자친구한테 얘기할 수는 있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얘기 안 하고 감추는 게 더 안 건강한 것 같고.
맞아요.
얘기한 거는 오히려 더 좋다고 생각해서 문제 없다고 눌렀어요.
것 자체가 중요하다.
맞아요.
안 눌렀어요.
지금 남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혹시 저 남자분은
잘 어울려.
아, 진짜요?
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26.
26. 아까 몇 살이에요?
저 믿기지 않겠지만 22이에요.
22.
4살 연상 누나 어때요?
상관없죠, 그런 거.
근데 말하는 게 되게 멋있어요. 어때요? 4살 연하는?
뭐 겨털 이런 것만 강요하잖아요.
일로 와봐요, 잠깐만.
멋있어.
사랑의 짝대기.
대학생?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죠? 홍석천 씨. 아니, 객관적으로.
괜찮아요.
키가 되게 커.
네.
키가 되게 크다.
일로 나와봐요. 일로 나와봐요. 나와봐요.
전체적으로.
되게.
우리 프로그램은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프로그램.
야, 잘 어울려.
우와, 나
자.
그러니까 인터뷰 하랄 때 하지.
자, 이렇게 잠깐 그냥 잠깐 그냥 손 이렇게 깍지 끼지 말고 손만 잡아봐요. 손만. 자. 자. 자, 성시경 씨.
네.
노래 한 곡 하세요. 한번 워킹하게.
그토록 바라.
저 걸어갔다 오세요.
오, 남자 있어요, 남자.
시간이
리드해, 리드해, 리드해.
야. 어떠세요?
나쁘지 않아요.
아니, 얼굴을 보고 얘기를 해야죠.
나쁘지 않죠?
그렇죠.
쑥스럽지, 여자 입장에서.
아, 진짜, 진짜. 아니,
같이 앉아 있어, 거기?
쑥스럽지, 여자 입장에서.
아, 진짜, 진짜. 아니,
같이 앉아 있어, 거기?
특별히 여기서
우리 끝날 때까지 좀 앉아 있어요, 거기.
끝날 때까지.
둘이 들어가거든요.
아니 근데 MC들이 유도하시는 대로 다 하시는 거 보면 마음은 있으신 거예요.
그래.
아니 왜냐면 남자도 괜찮고 여성분도 굉장히 귀엽고 전화번호 교환할 용이 있죠? 남자.
네.
예. 누나 전화번호 가르쳐 줄 거죠?
네.
자, 저는 두 분 편안하게 얘기 나누고요. 저희는.
뭐야? 들어가라는 게 아니라.
예, 끝날 때까지. 뭐 처음에는 약간 좀 섬찟하게 느껴질 수도 있었는데 쭉 얘기를 해보니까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결혼 생활에서도 여자분이 이렇게 묘하게 주도권을 잡을 수 있어요. 남자분이 이걸 좋아하잖아요. 이건 내가 기르고 싶으면 기르고 밀고 싶으면 민단 말이에요.
만약에 되게 한번 되게
아니야 부부싸움 하면
너 나한테 재밌게 살 수 있겠어.
저희가 한번 빅라이트를 꺼줘 이렇게 함께 했는데 저희의 의견을 듣고 실천에 만약에 옮기게 된다 그러면은 그 후일담도 저희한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하셨는데 어땠어요, 마녀사냥?
별 생각 없이 하는데 재밌더라고요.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아, 그래요. 아, 진짜 사실 별 생각 없이 오죠 뭐.
남자야, 남자.
남자인데 뭐 정말 기대된다 마녀사냥. 어땠어요?
다들 편하게 얘기하시는 거 듣는 거 너무 재밌었고 방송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자, 마녀사냥 중요한 건 금요일 밤 11시 이 본방송을 좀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제 방송 말고.
당분간은 저희 이렇게 구차한 모습 계속 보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신드롬의 이름이에요. 신동엽. 자기도 모르게 자기 야한 얘기를 하고 싶은 현상 신동엽.
야, 한번 얘기 좀 해볼까? 오빠 여기 좀 봐줘, 여기 좀 봐줘. 이게.
This disease called 신동엽. Extremely dangerous and contagious.
짠 나타난 거예요.
왔어?
몸이 필요한 거예요. 당신의 몸.
동물의 왕국이구나.
아니.
아니, 이거 미용회사 있잖아 막 이러고.
색드립을 너무 좋아한대요.
그건 병이에요. 치료받아야 돼. 무슨 과?
저 인문학 1학년은 학부제라.
그래. 여기는 무슨 대학원?
저희 경영.
얘 묘한 매력이 있어.
이상해 얘가. 몸도 단단해. 좋은
빨리 전화번호 찍어줘, 찍어줘. 이름. 지금 요거 전화번호 하고 그다음에 문자 보내. 그래. 해가지고 좀 이따 같이 저녁 먹어도 좋고 아무튼 해.